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14일 주말 아침 매일성경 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역대상 16장 1절에서 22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앞부분을 읽습니다. 하나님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 두고 번제와 화목제를 하나님께 드리니라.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이스라엘 무리 중 남녀를 막론하고 각 사람에게 떡 한 덩이와 야자 열매로 만든 과자와 건포도로 만든 과자 하나씩을 나누어 주었더라. 아멘. 한 부분을 더 읽겠습니다. 15절부터 끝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15절부터 17절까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너희는 그의 언약 곧 천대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할지어다. 이것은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이며 이삭에게 하신 맹세이며 이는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이라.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을 중심으로 영원히 기억할 언약, 영원히 기억할 언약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이제 다윗 성전에 들어와서 그것을 안치하고 또 그 장막 가운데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은 이 법궤를 옮겨오는 과정에 첫 번째 실수가 있었지만 두 번째는 아주 철저하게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대로 그리고 모든 그 순간순간에 하나님께 찬양과 제사를 드리면서 그렇게 이동하고 안치시켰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모든 백성에게 야자와 또 떡 한 덩이와 과자 건포도로 만든 것을 하나씩 나누어 주어서 온 백성의 축제의 날이 되도록 다윗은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사모하고 예배 중심으로 모이는 공동체는 온 공동체가 함께 기쁨을 나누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성취하는 그런 성취의 열매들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나눔에 있습니다. 쟁취하고 또 착복하고 쌓아놓는 것이 아니라 나누는 데 그 목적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죠. 다윗은 왕이었지만 진정한 왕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고 자기에게 쌓아놓지 않고 온 백성에게 기쁨을 나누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찬양대를 조직해서 처음에는 그 옮길 때만 찬양했지만 아주 일상적인 그 생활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찬양대를 조직했습니다. 4절에 먼저 또 레위 사람을 세워 여호와의 궤 앞에 섬기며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칭송하고 감사하며 찬양하게 하였으니 하면서 그 찬양대 우두머리는 아삽이고 쭉 이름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온 백성에게도 찬양을 명령하고 또 찬양대에게도 앞으로 계속해서 찬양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상이 하나님의 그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로 가득할 때 입술에 찬양이 끊이지 않게 되죠. 내 환경과 또 여건과 상황에 상관없이 찬양하게 됩니다. 그렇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와 그 하나님의 경륜에 대한 경험이 없으면 우리 입술에는 늘 불평과 불만이 넘쳐나게 되죠. 근데 오늘 다윗은 모든 사람에게 노래합니다. 9절로 가보면요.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고 그의 모든 기사를 전할지어다. 그의 성호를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마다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항상 그의 얼굴을 찾을지어다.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얼굴이란 것은 하나님의 말씀 또 하나님의 계시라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과 그 말씀을 가지고 찾고 찬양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다윗은 자기 인생에서 하나님을 아주 극적으로 늘 경험하고 살았기 때문에 찬양과 찬송이 또 그의 능력에 대한 기억이 분명하기 때문에 이러한 찬양이 터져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하나님의 그 능력과 일하심과 은혜가 늘 항상 넘치기를 바랍니다. 그러고 나서 다윗은 영원한 언약에 대한 이야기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언약은 아브라함으로부터 해서 다윗 지금 현재까지 와 있지만 이 언약은 영원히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까 읽어드린 15절에 보면요. 너희는 그의 언약 곧 천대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할지어다. 언약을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사시대 때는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려서 우상을 섬기고 그들과 언약을 맺고 하나님을 버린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이 시대에는 이 다윗이라는 왕 한 명이 하나님께 헌신되어 있음으로 해서 온 백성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기억되고 헌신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믿음의 공동체의 리더들 또 가정의 리더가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왕정시대는 왕의 신앙이 온 백성의 신앙의 가늠자와 같았습니다. 그래서 왕의 신앙이 흐트러지지 않으면 하나님은 그 시대를 선하게 여기시고 칭찬하시고 하나님 마음에 합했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약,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언약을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그 언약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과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 되는 것과 또 오늘날 그리스도 안의 언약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을 믿는 자는 모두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어 주시는 것이죠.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그리고 아들이 요청할 때 아버지는 즉각 들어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말씀 안에서 욕심과 욕망과 죄에 대한 것이 아니라면 하나님은 들어주십니다. 대화가 되는 분이에요. 그래서 그 언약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언약 안에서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안에 이미 들어온 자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나는 지금 어느 위치인가, 그리스도 안인가 밖인가, 요게 확인되면 우리 인생의 문제는 사실 문제가 끝난 것이죠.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고, 이렇게 된다면 우리는 하나님과 예수님이 맺은 그 언약 안에서 보장을 받는 것이죠. 이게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혈통적으로 아브라함의 후손이었기 때문에 다 믿음의 자손들이라고 말했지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가 믿어지고 그가 베푸신 은혜를 나에게 그대로 적용되고 수용될 때 나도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의 이름으로 포함되어 있구나, 이것을 발견하는 것이죠. 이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예배를 드리고 종교 생활을 한다고 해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리스도와 또 하나님과 그 맺은 언약 안에 들어와 있는 자인가, 아니면 그냥 내 혼자 열심으로 하나님을 믿고 있는 것인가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자식은 끊을래야 끊어낼 수 없는 관계가 부자 관계이죠. 그와 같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그리스도 안에 맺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통해 맺어졌는데요. 11절에 이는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이라. 영원한 언약이다. 그래서 하나님은 변치 않으시기 때문에 언약의 효력이 영원성을 갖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았다는 이 약속, 이 언약은 영원히 변치 않는 유효한 약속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진정으로 내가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 아버지를 또 내 영혼의 아버지로 또 성령의 인도를 따르는 그런 믿음의 성도라면 하나님의 이 영원한 언약 안에 포함이 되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에 보면요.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 부은 자에게 손을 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를 해하지 말라 하셨도다. 이건 나의 기름 부은 자, 구약에서는 제사장이나 왕들 이런 분들이 기름을 부어서 세웠지요. 그것은 하나님이 택한 자라는 특별한 사명을 뜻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은 모든 성도들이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받아서 기름 부음을 받은 거나 마찬가지죠. 그래서 손을 대지 말라. 세상에서 우리를 해할 자가 없다는 거예요. 또 나의 선지자를 해하지 말라 이렇게 말합니다. 말씀을 증거하고 말씀을 전하는 자들을 함부로 해하거나 대하지 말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 자체에 무슨 존귀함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가 전하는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존귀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앞길을 막지 말라고 마지막으로 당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영원히 기억할 언약은 그리스도 안에 십자가 언약이요 은혜 언약입니다. 이것을 잘 기억하면서 내가 그리스도의 언약 안에 포함된 인생이란 사실을 이 아침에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언약 안으로 우리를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언약의 백성, 언약의 자녀 되게 하셨사오니 영원토록 영원토록 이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